강남의 한 입시 학원.
잠깐 멈추고. 저번 주에 본 독해 테스트 결과 나왔다. 김우현, 최광준, 이번엔 너네 둘이 공동 1등이다.
그런데 어쩐지 시큰둥한 두 사람.
뭐야, 1등 했다는데 반응 왜 그래?
그리고는 갑자기 구토를 하기 시작하는데. 급기야 다른 아이들까지 보이는 이상한 증세. 도대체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?
119 불러 빨리. 여기 119 좀 불러주세요.
잠시 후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엄마들.
우연아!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어?
엄마, 저희 좀 살려주세요. 저희 공부하기 싫어요. 제발 좀 살려주세요.
아이들을 사지로 내몰 뻔한 입시 전쟁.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공개됩니다. 교육열 높기로 유명한 서울의 한 동네.
어머, 이번에 광준이 또 1등 했다며요?
부럽다. 잘난 아들 얼굴 좀 보여줘봐요.
여기, 우리 아들.
어머, 얼굴도 잘생겼어.
끝장이네.
어머, 연예인, 연예인.
잘생긴 우리 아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려나 모르겠네.
아이고, 1등만 하는 애를 뭘 걱정해. 뒤에서 노는 우라들이면 몰라도. 그나저나 광준이는 연예인 시켜도 되겠다. 점점 잘생겨지네.
무슨 소리야. 우리 아들은 판사야. 무조건 판사.
소연 씨가 예민하게 발끈하던 그때 지숙 씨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.
아들. 정말? 하느님 부처님 앞서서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그래. 아, 그래. 저녁에 보자.
왜?
세상에. 엊그제 학원에서 뭐 모의고사 있잖아. 거기서 우연이가 3등 했대.
뭐? 정말? 우연이가?
고3 된다고 공부하는 폼 좀 잡더니 드디어 뒷심이 붙나 봐.
부럽네.
축하해.
아하, 어디 말만 그렇지 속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날 밤.
엄마 다녀왔습니다.
아, 우리 아들 왔어? <laughs> 공부하느라 고생했지. 엄마가 밥 차려놨어?
세상에 진수성찬이 따로 없군요.
잘 먹겠습니다.
잠깐만. 아들 뭐 잊은 거 없어?
어쩐지 그냥 넘어간다 싶더니 뭔가를 보여달란 소연 씨. 광준이가 마지못해 뭔가를 꺼내는데.
잠시 후 금세 안색이 굳어지는 소연 씨.
너 지금 제정신이니? 아니, 내가 너한테 붙이는 가위만 몇 갠데 왜 또 떨어져? 5등이 말이 돼? 그리고 3등이 우연이란데 정말이니?
네.
아우, 머리야. 안 되겠다. 너 이리 와. 너 공부해. 얼른 공부해. 가가 공부해.
왜 또 난리야?
아니, 시험을 완전히 망쳐서 갔잖아. 그리고 우연이가 3등을 했대. 말이 돼?
왜 말이 안 돼? 어디 가서 과외라도 했나 보지.
지숙이가 과외를 시켜? 아니, 걘 절대 그렇게 못하거든?
뭔가 아는 구석이 있나 본데 사실은 며칠 전
우연 엄마, 광진이 책 가지고 왔어.
거기 두고 가.
그래.
고마워.
우연히 지숙 씨 집에 갔다가 통화 내용을 듣게 된 소연 씨.
엄마, 아, 그러지 말고 우연히 학원비만 좀 보내줘. 아, 과외는 못할 망정에 학원은 보내야 할 거 아니야. 아, 애 아빠 돈 없어. 빚 갚기도 빠듯해 죽겠는데 진짜.
얘 학원 하나 보낼 돈이 없어?
엄마.
워낙 교육열이 높은 동네라서 학부모들 사이에선 아이들 점수 1점도 이슈가 되곤 했는데요. 평소 하위권에 있던 한 아이의 성적이 눈에 띄게 오르게 되자 엄마들 사이엔 이 아이의 공부 비결이 큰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.
며칠 후 수업이 끝날 시간에 맞춰 아들을 데리러 온 소연 씨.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은 감감무소식입니다.
광진이 어디?
광진이 아까 갔어요. 네.
고마워.
아, 모자가 길이 엇갈렸나 봅니다.
남준 위해서 어떻게 엄마 기다리고 뻔히 알겠는데.
어쩔 수 없이 혼자 집으로 돌아가던 그때. 아니, 이게 누굽니까? 지숙 씨 아닌가요?
세상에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이렇게 호들갑을 떠는 걸 보니 지숙 씨 옆에 있는 남자를 보며 놀란 것 같은데요. 분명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함께 아들 자랑을 늘어놓던 지숙 씨. 그런데 그녀에게 내연남이 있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?
이거 아주 유명하냐?
그런데 유난히 기분 나빠하는 소연 씨. 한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
1교시 때 단어 시험 본 결과.
사실 지숙 씨의 내연남의 정체는 그렇습니다. 지숙 씨와 함께 은밀한 곳에 들어가던 이 남자, 바로 아이들의 학원 선생 현진호 씨였는데요.
김우현!
그런데 이 순간 세상 모르고 졸고 있던 우연이.
성적이 올라도 자는 건 여전하구만. 그래, 공부하느라 고생했어. 50개 중에 49개 맞춰서 1등.
그래도 성적은 승승장구인가 본데요.
너 진짜 요즘 연구 대상이다, 임마. 어? 암튼 다들 분발들 해라.
네.
그리고 광준아, 잠깐 나 좀 보자.
네.
성적이 떨어져 심란해 보이는 광준이를 따로 불러낸 진호 씨.
광준이 너 요즘 무슨 일 있어?
아니요.
근데 왜 그래? 평소에 1등 뺏겨본 적 없잖아, 너.
모르겠어요. 그냥 집중도 잘 안 되고 의욕도 없고 그래요.
다들 고3 되면 그런 슬럼프 한 번씩 와. 넌 원래 잘했던 애니까 금방 올라올 거야.
그런데 그때 진호 씨에게 온 한 통의 전화.
잠깐 나와봐.
네.
주변을 의식하며 전화를 받는데
어디야? 학원아?
혹시 지숙 씨와 통화라도 하는 걸까요?
그래.
잠시 후 그를 기다리는 한 여성의 차. 기다렸다는 듯이 남자를 반기는데.
어머, 오늘따라 더 핸섬해 보인다. <laughs>
아니, 이 사람은 소연 씨 아닙니까?
그럼 이제 현 선생님 좋아하는 랍스터 먹으러 갈까요?
좋죠.
세상에, 이거 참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는 두 사람이 만나기라도 하는 걸까요? 그리고 얼마 후 여전히 엄마들의 관심을 사는 우연이의 성적 비결.
부러워 죽겠네. 꼭 이렇게 늦게 터진 아이들이 있다니까.
아유, 왜들 그래. 여태 놀았으니까 이제 잘해야지.
우연, 학원 가니?
네.
<laughs> 너 요즘 공부 열심히 한다며? 뭐 다른 학원이나 과외 같은 거 하는 거야?
아, 아니요.
그럼? 뭐 어떻게 성적 올린 거야? 어?
그런데 그때.
네.
아들 여기서 뭐해? 빨리 학원 가.
안녕히 계세요.
얼른.
누가 보면 내가 애 못 가게 붙잡는 줄 알겠다. <laughs>
아니, 뭐 늦을까 봐 그러지.
우연 엄마 되게 비싸게 군다. 우연이한테 공부 어떻게 하는지 방법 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.
아, 방법은 무슨, 지가 다 알아서 하더라니까.
그러지 말고 공유 좀 해. 아니 뭐 그런 거 숨기고 그래?
아니, 누가 숨겨? 광준이도 알아서 잘 하잖아. 아, 다들 진짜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요.
하하, 지숙 씨 이거 좀 까칠한데요?
뭐야 지금? 아, 나한테 지금 성질 내는 거야? 아, 기가 막혀. 아.
그리고 다음 날 다시 지숙의 집을 찾은 소연 씨.
아침부터 웬일이야?
웬일은 우리가 언제 연락하고 보는 사이였나? <laughs> 요즘 되게 예민하다. 왜? 내가 또 우연히 어떻게 공부했는지 물어볼까 봐 그래? 근데 이제 다 알았어.
이거지?
뭔가 했더니 그날 밤 진호 씨와 모텔에 들어가는 모습을 찍어둔 소연 씨. 이거 제대로 책 잡히고 말았습니다.
어차피 학교 가서 시험 보면 다 들통날 거고 학원에서 사기치는 건 아닐 거고. 현 선생이 뭐 좀 특별하게 해준 거라도 있나 보지?
아니야. 광순 엄마, 내가 다 설명할게. 자기도 알잖아. 내가 암만 공부시켜도 우연히 안 하는 거.
아, 우연히 형님 오시세요?
하도 안 되겠다 싶어서 현 선생님한테 상담 요청했었거든.
앉으세요.
그러니까 그 사연인즉슨
요즘 우연히 성적 때문에 많이 신경 쓰이시죠?
아무래도 그렇죠. 고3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쟤를 어쩌면 좋을지.
앞으로 우연히 일로 고민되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
그래도 돼요? 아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그렇게 우연히 성적 문제로 상담을 받았던 지숙 씨. 그러나 딱히 뾰족한 수가 없었는데요.
어쩜 네가 알아서 공부하러 들어가는 꼴을 못 본다. 휴대폰 이리 안 줘?
아, 진짜. 좀 알아서 한다고.
아, 당신이 뭐라고 좀 해봐요. 내 말은 씨알도 안 먹히니까.
아, 냅둬요. 아, 지가 알아서 하겠지. 에이, 참.
여보!
아이, 사람 진짜 귀찮게. 에이씨.
게다가 집안 사정엔 무심한 남편까지. 혼자서 속앓이를 할 수밖에 없었던 지숙 씨에게는 그나마 소통 창구가 되어준 사람이 바로 진호 씨였습니다.
우연이가 매일 게임만 해요. 어쩜 좋죠? 남편은 신경도 안 쓰고 우울하네요.
너무 다그치지 마시고 잘 달래보세요. 학원 오면 제가 잘 이야기해볼게요.
그때마다 주고받는 문자에 위안이 된 지숙 씨.
우연히 어제 모의고사 성적 좀 올랐더라고요. 힘내세요.
감사해요. 선생님 덕분이죠. 날씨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세요.
그런데 이게 두 사람의 사이를 가깝게 할 줄이야. 그땐 꿈에도 몰랐습니다. 결국 선을 넘게 된 지숙 씨.
걱정하지 마요. 이제부터 내 옆에 있어줄 테니까.
아이의 학원 문제로 상담을 하면서 그 이후부터 아이의 성적이 조금씩 오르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아이의 성적 향상에는 강사의 1대1 과외도 밤샘 공부도 아닌 특별한 비결이 있다는 게 밝혀지게 됩니다.
광순 엄마, 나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? 이렇게 부탁할게. 우리 식구들 알면 나 죽어.
어쨌든 둘 사이는 그렇다 치고 우연이는 진짜 현 선생 과외만 받는 게 맞아?
분명 뭔가 숨기는 게 있는데.
그런데 그때 마지못해 뭔가를 꺼내드는 지숙 씨. 정말 특별한 게 있었나 본데요.
이게 뭔데?
우연히의 성적을 바꿔놓은 비결. 과연 그녀에겐 무슨 비밀이 있었던 걸까요? 그날 밤, 다 늦은 시간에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잠도 못 자고 공부하던 광준이의 상태가 심각해 보이는데요.
광준아!
아무래도 성적에 대한 부담이 컸나 본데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?
약 좀 먹어. 광준아, 어? 너무 오래 하지 말고 조금만 더 하고 자.
지켜보는 엄마의 마음은 오죽하겠습니까? 그런데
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.
갑자기 효과라니 이건 대체 무슨 뜻일까요?
다들 하던 거 잠깐 멈추고. 저번 주에 온 독해 테스트 결과 나왔다. 김우현, 최광준, 이번엔 너네들이 공동 1등이다.
드디어 나란히 1등을 한 아이들.
뭐야, 1등 했다는데 반응 왜 그래?
바로 그때 다시 시작된 광준이의 구토 증상. 그런데 이번엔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급기야 쓰러지기까지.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?
아이씨, 이게 아닌데. 완전 나만 독박 쓰게 생겼잖아.
아니, 독박이라니요. 이 반응은 뭘까요? 잠시 후 소식을 들은 엄마들이 난리가 났습니다.
광준아! 우연아! 광준아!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어?
우연아!
선생님, 우리 애들 어떻게 된 거예요?
그런데 그때 이어지는 충격적인 의사의 말.
메칠페니데이트 중독 증상입니다. 마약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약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약 중독이라는 거죠.
뭐? 애들이 마약 중독이라고? 말이 돼?
어떻게 된 거야? 너 똑바로 말해. 너 바른대로 말 못해?
나도 몰라. 나도 비타민인 줄만 알았다고.
세상에 애들이 마약 중독이라니요? 그리고 왜 다들 지숙 씨를 탓하는 걸까요?
현진호 씨 어디 있습니까?
현진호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?
그러고 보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자리에 있었던 진호 씨. 아무래도 두 사람 사이에 벌어진 일인 듯한데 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?
나
이미 두 사람의 사이가 갈 때까지 갔을 무렵.
그래서 우리 우연히 꼭 의사시켜야 하는데.
걱정 마요. 우연히 책임지고 내가 의대 보내면 되지.
정말? 어떻게?
다 방법이 있지. 내 제자들 아이비리그 보낸 비결 지숙 씨도 알려줄까?
막막했던 지숙 씨에게 한가닥 희망이 됐던 진호 씨, 그 비결은 바로
아참, 자기야, 그거 가져왔어?
아, 잊고 있었다. 잠깐 기다려봐. 구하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대. 미국에서도 시세가 많이 올랐더라고.
고마워. 고마워.
미국에서는 그냥 공부 잘하는 비타민이라고 하는데 아마 먹이면 금방 효과가 확 나타날 거야. 집중력은 말할 것도 없고 잠도 안 온다고.
진짜 신기하다. 나는 왜 이런 걸 이제 알았을까?
어, 전화 온다. 잠깐만.
그렇습니다. 사실 지숙 씨가 받은 약은 공부 잘하는 약이 아닌 마약 성분이 들어있는 약이었는데요. 어떻게든 아들의 성적을 올리고 싶었던 엄마의 마음을 이용한 사기였던 것입니다.
어. 야, 그 약 좀 더 보낼 수 없냐? 의심은 무슨. 아주 좋아 죽는다. 아줌마 꼬시는 게 내 전공 아니냐. 아무튼 더 보내. 알았지?
사실 남자가 여자에게 공부 잘 되는 비타민이라며 건넨 것은 마약 성분이 있는 메칠페니데이트라는 약이었습니다. 본래는 ADHD 환자들에게 부분적으로 쓰는 치료제이기 때문에 의사 처방 없이는 구입을 할 수 없는데요. 이 약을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때 부작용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피해자들은 전혀 몰랐습니다. 게다가 남자는 한 알에 1,500원가량 하는 이 약을 여자에게 10,000원씩에 되팔아 부당이익을 취했습니다.
결국 엄마들 사이에 엉뚱하게 입소문이 나버린 마약.
이번이 마지막이야.
이를 계획한 남자는 수천만 원에 달한 돈을 챙기며 스타 강사가 됐는데 다행히 오늘에서야 그 꼬리가 잡히고 말았습니다.
한준호 씨. 마약을 비타민으로 위장하고 불법으로 유통시킨 혐의입니다. 같이 서로 가시죠.
너 우리 딸 어떡할 거야? 우리 딸은 성적도 안 올랐다고. 너 우리 딸 어떡할 거야?
나도 마찬가지야. 내 돈 내놔, 내 돈!
저 어른들도 좀 그만하세요. 세상 천지에 공부 잘하는 약이 어디 있습니까? 애들이 그 지경 될 때까지 약 먹여놓고 어? 부끄럽지도 않습니까? 오형사 가능해.
가시죠.
성적 향상에 눈이 멀어 하마터면 아이들을 사지로 내몰 뻔했던 엄마들. 진정 아이들의 행복을 생각했더라면 이런 큰 실수를 저지르진 않았겠지요.